오늘은 다이어트에 너무 좋은 나물 반찬을 가지고 왔어요. 끓는 물에 소금을 넣은 뒤 참나물을 넣고 센 불에서 빠르게 30초 정도 데쳐준 뒤 찬물에 두 번 정도 헹궈 물기를 짜서 준비해주세요. 참나물은 물기를 너무 다 짜버리면 뻑뻑해서 맛이 없기 때문에 살짝의 물기를 남기고 짜주는 게 좋아요. 참나물은 길게 늘어뜨려 먹기 좋게 4에서 5cm 정도 길이로 잘라주고 대파 조금은 길게 반으로 가른 뒤 쫑쫑 썰어서 준비해주세요. 참나물은 칼로리가 낮지만 포만감이 좋아서 다이어트에 굉장히 좋아요. 반숙 여러 개 해서 참나물 듬뿍 넣고 비벼서 밥 대신 드셔보세요. 볼에 참나물을 넣고 무치기 좋게 한번 탈탈 털어준 뒤 쫑쫑 썬 대파와 다진 마늘, 국간장, 진간장, 들기름, 소금, 통깨를 넣고 살살 털어가면서 조물조물 무쳐주면 참나물 무침 완성! 아삭한 식감이 매력적인 참나물 무침 구름이네 레시피로 만들어서 향긋한 식탁을 만들어 보시고 구름이네 레시피가 도움이 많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